진짜 이 3일의 휴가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도 이 작품을 통해서 아주 오랫동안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실 것 같고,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정말 많은 분들께 배해선의 재발견에 대한, 그리고 배해선이 누군지도 몰랐는데 이 작품을 통해서 배해선이란 배우를 알게 돼서 그 사람의 작품을 앞으로 계속 보고 싶다고 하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감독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좋은 작품을 다시 한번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, 앞으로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여러분들하고 또 같이 보고 싶어요. 또 같이 기억하고 싶습니다. 오늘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육상효 감독님도 그렇고 배해선 씨도 그렇고 앞으로 좀 활발하게 좀 작품 활동해서 좀 더 많은 영화들을 통해서 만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오늘 전 선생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 세 분에게 박수 크게 주시고요. 오늘 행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